오늘의 인문학 산책 주띵커와 함께합니다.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나는 정기적으로 악플러를 내 공간에 초대한다. 내 인스타그램에서는 격주로 조회수가 삼백만이 넘는 게시물이 나온다. 보통 게시물의 평균 조회수는 십오만 정도가 되지만 간혹 그런 높은 조회수가 기록되는 게시물이 나오는 이유는 간단하다. 내가 그걸 원했기 때문이다. 같은 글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조회수의 차이는 크다. 그럼 내가 격주로 조회수가 삼백만이 넘는 글을 쓰는 이유는 뭘까? 제목에서 쓴 것처럼 악플러를 내 공간에 초대하기 위해서다. 그런 게시물을 하나 쓰면 누가 봐도 악플인 댓글이 하루에 열 개 이상 달린다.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다. 비록 악플이 열 개가 달리지만 그런 날에는 아름다운 댓글이 구십 개가 넘게 달린다는 사실이다. 이건 정말 멋진 사실을 의미한다. 나쁜 게 있다면 반드시 좋은 것도 있다. 좋은 사람을 내 공간에 초대하려면 유해한 사람을 만날 각오도 해야 한다. 좋은 것과 나쁜 것은 언제나 함께 찾아온다. 그러니 꼭 기억해라. 악플이 열 개라면 아름다운 댓글이 구십 개인 것처럼 세상에는 언제나 좋은 것이 더 많다는 사실을, 그게 바로 내가 악플러를 내 공간에 초대하는 이유다. 그 사소한 고통을 이길 수 있다면 악플러의 아홉 배 이상의 숫자에 해당하는 좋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으니까. 김종원, 김종원 작가, 악플, 악플러, 좋은 사람, 좋은 글, 독서, 글쓰기, 사색. 내게 아무것도 아닌 존재에 감정을 낭비하지 말자. 일. 한번 상처를 준 사람에게 다시 기회를 주지 않는 것도 용기다. 이. 내가 객관적으로 생각해 봤는 대로 시작한 말은 매우 지나치게 주관적인 생각일 가능성이 높다. 삼. 모두가 말리는 일을 시작하는 사람은 결국 아무도 가보지 못한 풍경 앞에 서게 된다. 사. 혼자서 교통신호를 아무리 잘 지켜도 사고는 결국 나기 마련이다.
오. 의심이 되면 최대한 빠르게 직접 물어보라. 혼자서 괜히 아까운 감정을 소모하지 마라. 육. 비겁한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 부족을 주변 사람들의 탓으로 돌리며 회피한다. 칠. 나이 들면 내게 좋은 사람만 보면서 사는 거다. 인간관계를 줄이고 압축하고 좁혀라. 미치도록 가슴 뛰게 만들 일은 이제 그만 좀 찾아라. 그저 그런 일을 그냥 반복해서 하면 특별한 자신을 만날 날이 반드시 온다. 사람 사는 게 다 그렇다. 미치도록 가슴 뛰게 하는 일을 찾는 건 드라마나 영화에서나 가능한 장면이다. 그런 일을 찾느라 인생을 허비하지 말라. 미치도록 하기 싫은 일이 아니라면 뭐든 찾아서 반복해보라. 이건 의지로 해결할 수 있는 간단한 문제다. 당신의 하루는 매우 위대하다. 음식을 계속 먹으면 위가 늘어나서 그걸 감당하듯 우리의 하루 역시 당신의 의지를 갖고 많은 것을 담고자 한다면 백 개의 주머니를 제공할 것이다. 그 귀한 하루를 매일 루틴처럼 반복하게 된다면 얼마나 위대한 기적이 탄생할까. 스스로 자신의 내일을 기대하는 삶을 살게 될 것이다. 한번 사는 인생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김종원. 어휘력 수준 낮은 부모들이 많이 쓰는 말 탑 쓰리. 아이가 너무 나서는 것 같아요. 초삼 지우를 키우는 서연 씨는 맨날 나서기 좋아하는 아이 때문에 창피합니다. 아이는 다른 사람 앞에 나서기 좋아하고 다른 사람 일에 자꾸 끼어들거든요. 조용하고 내성적인 서연 씨는 이런 지우가 못마땅하기만 합니다. 너 왜 이렇게 나서니? 잘 알지도 못하면서 자꾸 나서지 마. 부모가 아이를 나서는 아이로 규정해버리면 아이는 자신을 그런 아이로 생각하게 됩니다. 예의와 도덕의 기준에서 정말로 많이 벗어난 경우가 아니라면 이렇게 말해보세요. 좀 더 점잖게 행동해보자. 그렇게 말하는 건 올바른 게 아니야.
나서다라는 말 대신 아이에게 쓰면 좋은 멋진 어휘가 있습니다. 주도하다. 이 말은 스스로 의지를 다지고 도움이 될 무언가를 하는 모습을 표현합니다. 스스로 주도한 일에서만 무언가를 배울 수 있어. 네가 주도한다고 여기면 다르게 생각하게 될 거야. 아이가 친구랑 매일 다툽니다. 이제 초등학교에 입학한 민수는 친구들과 관계를 힘들어합니다. 오늘도 같이 보드게임을 하다가 다툰 민수와 친구를 두고 민수 엄마는 난감하기만 합니다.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지. 친구끼리 다투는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해도 소용없어서 억지로 악수를 시킵니다. 이제 화해했으니 웃으며 노는 거야. 하지만 이런 억지스러운 말로는 상황을 제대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이때 민수 엄마에게 필요한 어휘는 조율하다입니다. 다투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지. 서로 의견이 맞지 않으면 조율하면 된단다. 의견은 다를 수 있어. 그래서 조율하기 위해 대화가 필요한 거야. 다투다와 조율하다는 서로 힘을 더해야 시너지가 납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기준과 원칙에 맞게 조절해 의견과 생각을 하나로 모으는 과정을 두고 조율한다고 표현합니다. 나는 A 지점에 우유가 필요해. 나는 B 지점에 있는 빵이 필요한 걸. B 지점 가는 길에 A 지점이 있으니 빵을 먼저 가져오고 오는 길에 우유를 가져오자. 아이들이 서로 다툴 때 이렇게 말하면 매우 효과적입니다. 누구나 놀다 보면 다툴 수 있어. 그래서 필요한 게 소통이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서로 마음이 맞는 부분을 찾을 수 있거든. 그게 바로 조율이라고 하는 거야. 아이가 뭐든 제대로 하는 게 없어요. 초사, 수지 엄마는 오늘도 수지를 보는 게 답답합니다. 반복해서 실수를 하고 뭐 하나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보여서 늘 이런 말을 하곤 했지요. 넌 왜 이렇게 미련하니? 좀 제대로 할 수 없니?
이때 필요한 어휘는 미련하다가 아니라 미숙하다입니다. 아이는 아직 모르는 게 많습니다. 미숙하다라는 말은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연습이 필요하다는 의미이지요. 괜찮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조금 미숙할 수 있어. 엄마랑 한 번 더 연습해볼까? 안녕하세요. 저는 부모들의 입문 멘토 김종원입니다. 많은 부모가 아이의 가치를 부모의 어휘에 따라 제한합니다. 주도적인 아이를 나서는 아이로, 신중한 아이를 느린 아이로, 미숙한 아이를 미련한 아이로 제한하곤 하지요. 주도적이다, 나서다, 신중하다, 느리다, 미숙하다, 미련하다. 어휘력의 수준은 곧 세상을 보는 수준과 일치합니다. 어휘력 수준이 높은 사람들에게는 보이는 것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눈에는 보이지 않죠. 그래서 어휘력 수준이 낮을수록 이런 말을 많이 합니다. 아이에게 좋은 말 할 때 해. 아휴, 좀 이런 말을 하루 열 번 이상 한다. 대충 알아들어 라는 말을 많이 한다. 내 마음은 이게 아닌데 라는 생각이 자꾸 든다. 자꾸 내가 편한 대로 말을 내뱉게 된다. 아이들도 어휘력 부족의 문제를 겪고 있다. 만약 이런 일을 겪고 있다면 부모의 어휘력 책을 강력 추천합니다. 우리 주변에는 귀하고 가치 있는 것들이 정말 많습니다. 어휘력 수준이 낮아서 그게 보이지 않는 것일 뿐이고, 보인다고 해도 표현을 제대로 하지 못해서 아이에게 설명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아이는 부모가 쓰는 어휘대로 자라납니다. 주도적인 아이가 될지, 나서는 아이가 될지, 신중한 아이가 될지, 느린 아이가 될지, 미련한 아이가 될지 미숙하기에 연습하면 나아질 아이가 될지 부모의 어휘가 결정합니다. 부모와 아이 모두의 어휘력을 높이고 싶다면 매일 아이와 함께 하루 오 분 필사를 시작하세요. 그럼 이 모든 지혜와 지식을 자연스럽게 머리와 마음속에 담을 수 있습니다.
물론 쉬운 선택은 아닙니다. 그러나 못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여러분과 아이가 가진 힘은 생각보다 강합니다. 아이 성장에 맞게 부모도 성장해야 합니다. 이에 사명감을 갖고 어른을 위한 세계철학 전집 필사단과 아이를 위한 아이와 하루 오 분 필사라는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부모와 아이 모두의 생각과 어휘력, 그리고 표현력을 키울 수 있는 위대한 힘이 바로 필사에 있으니까요. 제 인스타그램 프로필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면 밴드 주소를 확인할 수 있으며 지금 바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나 시작이 기적이라는 말을 기억해 주세요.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책 육아 필사, 사춘기, 자녀교육 육아맘, 부모, 부모교육, 청소년, 철학. 아들과 엄마의 일력 낭송이 이어집니다.
김종원의 초등필사일력 삼육오. 유일하다. 오직 하나밖에 없다. 누구에게나 유일해서 소중한 것들이 있어요. 엄마와 아빠도 유일하고 하나밖에 없는 내 장난감도 유일하죠.
그리고 또 하나, 나도 유일해서 소중해요.
그리고 또 하나, 나도 유일해서 소중해요.